안녕하세요. 저는 사연의 주인공 박민선입니다.
너 삼 반의 민선이 알아? 루디핑크 제나 닮았지 않아?
아, 걔, 걔 쌍수하고 용된 거잖아. 걔 옛날 사진 보면 깜짝 놀랄걸?
헐, 걔 쌍수했어? 어쩐지 웃는 게 부자연스럽더라.
그래서? 나 쌍수했는데 왜?
어, 어, 민선아. 아니야. 야, 가자, 가자.
소위 말하는 성형하고 용된 애. 그게 바로 저였습니다.
와, 야 진짜 사이다네. 너가 너무 예뻐져서 애들이 질투하나 봐. 걔네도 진짜 유치하다.
칭찬이라고 생각하려고.
어? 잠깐만. 여보세요?
근데 너 쌍수 언제 한 거야?
작년 겨울방학에.
진짜? 어, 너무 자연스러워가지고 이게 한 건가 안 한 건가 맨날 의심했었거든.
그래?
요즘엔 성형이 자연보다 훨씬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. 세상 진짜 많이 좋아졌다. 그치? 그래도 난 칼 대는 거 좀 무섭던데. 역시 예뻐지려면 독해야 하나 봐.
왜 돌려까는 것 같지?
어? 얘들아, 나 근데 치과 가봐야 돼서 먼저 가봐야 될 것 같아. 학원 잘 가고 내일 봐.
잘 가. 우리 빨리 가자.
같은 학교 같은 반 수빈이는 같은 학원에 다니면서 친해지게 된 친구 중 하나였습니다.
음,
이거 이쁘게 나왔다.
그러네. 내가 좀 들어주라.
알겠어.
짧게. 하나, 둘, 셋. 잘 찍었어?
이렇게 찍는 거 맞아?
잘했는데?
사실 수빈이는 에스엔에스에서 나름 인기 있는 친구였는데요.
아싸, 나 팔로우 또 올랐다. 너랑 친구도 올려야겠다. 근데 나 요즘 살 빠져 보여? 나 댓글에 자꾸 살 빠진 것 같대.
그러게. 본인 얼굴만 실컷 보정하니까 그러지.
그나저나 나는 왜 이렇게 사진발을 못 받냐? 야, 나 너처럼 사진발 좀 잘 받고 싶다.
나 쌍수나 할까?
음...
하긴 그런 거에 돈 몇백씩이나 쓰는 건 부모님한테 좀 죄송한 일이긴 하지.
뭐?
어, 서진이 안녕?
안녕.
오늘 웬일로 좀 일찍 왔네?
원래 일찍 왔거든? 민선아, 너 왜 내 팸에 일십해?
내가? 언제?
와, 민선이 나 무시하는 거야? 진짜 나 서운해서 못 살겠다.
<clears throat> 야, 나 살 좀 찐 거 같지 않냐? 서진 네가 봤을 땐 어때? 좀 찐 거 같지?
<laughs> 네가 뺄 살이 어딨어?
<clears throat> 그래? 아, 근데 요즘 볼살 너무 많이 찐 거 같아가지고 다이어트해서 뺄라고.
아, 그래? 민선아, 너 떡볶이 내기한 거 오늘 알지?
그래. 너 맵다고 울어도 안 봐준다.
수빈이도 떡볶이 좋아하는데.
아니야, 너 다이어트 한다며.
야, 그럼 뺄 살이 어딨냐며.
다이어트는 자기 만족이지. 너가 빼고 싶으면 더 빼. 파이팅.
얘들아, 이거 비밀인데 나 서진이랑 잘 될 것 같아.
진짜? 야, 내가 그럴 줄 알았어. 아주 그냥 둘이 깨가 그냥 떨어지더만. <laughs>
그래? 근데 서진이 너 쌍수한 거 알아?
아직. 근데 곧 말할 거야.
야, 너 설마 쌍수한 거 속이고 만나려는 거 아니지?
야, 그게 무슨 소리야. 쌍수한 거 말하던 말던 얘 맘이지.
아니, 그런 애들 있잖아. 쌍수 해놓고 막 자연미인인 척하는 애들. 그치, 그런 애들 진짜 싫던데.
뭐?
아, 우리 민선이 안 그런 거 알지. 민선이 착하잖아.
수빈이는 자꾸 저를 건드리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사이다를 먹일 기회가 왔는데요. 서진아,
응?
오늘 단어 시험 보는 거 다 공부했어?
당연하지.
어? 너 펜 새로 언제 샀어?
이거 어제 누나 훔쳤어. 하나 줄까?
에휴, 자랑이다.
수빈이도 그거 있는데.
아, 정말?
응. 애들아, 나 오늘 뭐 달라진 거 없어?
음, 좀 꼬질한 것 같은데. 너 머리 안 감았지?
죽을래? 빨리 다시 봐봐.
모르겠는데.
나 눈.
눈? 눈 화장 아닌데?
야, 너 쌍수했잖아. <laughs> 너 알고 있었어? 얘 쌍수했던 거?
그게 갑자기 왜 나오는...
야, 어쩌라고. 어쩌라고, 김수빈. 너 진짜 별로다. 가자, 민선아. 민선아, 너 이제 쟤랑 그만 다녔으면 좋겠어.
어, 이제 그러려고.
그리고 앞으로 내 옆에 앉아. 그렇게 멀리 앉으니까 머리끈이 잘 안 보이지. 나, 나 화장실 갔다 올게.
민선아, 이거 봤어?
얼굴 말고 내면을 고치자. Love yourself.
개소름이네 진짜. 지랄을 해요. 내가 존나 만만하지? 그리고 성형한 거 속이지 마라.
헐, 언니 뭐예요? 누가 우리 언니 화나게 했어. 뭐야 뭐야.
어제 그 일로 수빈이는 저를 에스엔에스에서 공개 저격한 것이었습니다.
야, 김수빈. 기분 나쁜 게 있으면 직접 말로 하지 뭐 하는 거야?
너야말로 남자에 미쳐서 그러니까 좋아?
무슨 소리야. 내가 언제 그랬는데.
너 쌍수 했으면서 안 했다고 서진이 속일라 그랬잖아. 아니야?
말하려고 했어. 그리고 내가 성형한 걸 네가 함부로 퍼뜨릴 자격이 있어?
너 진짜 웃긴다. 네가 성형해서 예뻐진 거 당당하지 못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.
그러는 너야말로 매일 에스엔에스에 보정된 사진만 올리잖아. 맨 얼굴로 올릴 자신 없지?
야, 그거 한 거랑 안 한 거랑 별 차이도 없거든?
그래? 그럼 지금 맨 얼굴 올려볼까?
올려. 난 당당하니까.
저는 보정 없이 수빈이와 찍은 셀카의 원본을 제 에스엔에스에 올렸습니다. 수빈이를 태그해서요.
야, 야, 잠깐만. 야, 이거 아니야. 아, 이거 아니야.
그날 이후 수빈이는 학원도 끊고 에스엔에스에서 잠적하게 됐습니다.
어, 너 시험 잘 봤어?
지난번보단 잘 본 것 같은데? 다 맞은 것 같은데?
저 역시 그 친구와 손절했고요.
진짜? 잘했네.
그럼 나 맛있는 거 사줘라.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서진이와 잘 사귀고 있답니다. 지금까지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춤을 너무 못 추는데요?
네, 이 정도면 됐을 것 같아요. 네.